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제너럴리스트란 뜻을 알고 계신가요? 모든 분야에 대하여 상당한 지식과 경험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쉬는 시간이나 잠들기 전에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펫 지식 채워가는 시간 가져가 볼까요? 뉴스에 따르면 최근 일 인 가구 증가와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수가 증가함에 따라 펫테크 시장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펫테크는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로보틱스 등 첨단 기술을 이용한 혁신적인 제품 서비스로서 펫 케어 시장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끄럽네요. 오늘은 펫테크 시장에 대해 알아볼게요. 코로나로 전 산업 영역이 침체를 겪었지만 펫테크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시장의 가능성이 높아지며 그동안 스타트업, 중소기업 중심으로 움직이던 시장의 대기업의 참여도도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글로벌 펫테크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 이천삼백억 달러에서 연평균 육 점 일 퍼센트씩 성장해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천오백억 달러를 증가한다고 하였으며, 국내 시장의 경우 이천이십 년 칠조 삼천오백삼십억 원 수준인 펫테크 시장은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씩 성장해 이천이십칠 년 이백십칠억 원이 아니라 이백칠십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최근 카카오 모빌리티는 지난해 반려동물 전용 택시 스타트업 펫미업을 인수한 뒤 올해 삼월부터 모빌리티 플랫폼 카카오티를 통해 카카오티 펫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카카오티 앱 내에 카카오티 펫 아이콘을 추가하였으며 강아지, 고양이와 함께 택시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이동통신 삼 사 도 펫케어 솔루션으로 반려동물 전용 기기를 개발해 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티는 자사의 에이아이 자동화 플랫폼인 메타러너를 통해 병원에서 반려동물을 촬영한 엑스레이를 에이아이가 분석 후 분석 정보를 수의사에게 제공하는 에이아이 수의 영상 진단 보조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엑스칼리버 플랫폼과 연동해 상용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케이티는 반려견 활동량을 분석하는 아이오티 웨어러블과 적정 사료량 급여와 실시간 영상, 음성, 소통이 가능한 자동 급식기를 제공하는 반려견 디바이스 팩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엘지유플러스의 경우 지난해 씨씨티비 망가와 원격으로 사료를 줄 수 있는 원격 급식기를 비롯해 의료비 지원과 반려용품 쇼핑 혜택을 제공하는 스마트홈 펫케어 프리미엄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펫테크 전문 스타트업들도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며 다양한 pet care 제품과 솔루션을 제공해 엠지 집사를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펫테크 스타트업 알파도는 반려동물 에이아이 홈 헬스케어 솔루션 알파도펫 서비스를 제공하며 앱을 통한 간편 검진 키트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반려동물 인공지능 헬스케어 솔루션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구독 서비스 알파도펫 플러스에서는 수의사 무료 컨설팅, 헬스케어 콘텐츠, 소변 자가 검사 키트, 정기 분석 보고서, 에이아이 펫 바디 건강검진을 제공해 반려동물의 에이아이 커얼스 헬스케어 모니터링 홈주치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 백십육 개 지역 홈 헬스케어 센터에 엠씨엠을 모집하고 반려동물 헬스케어 서비스 시장에 본격 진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다만 펫테크 시장의 성장에도 펫테크 기기의 인증을 받기가 까다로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 펫과 관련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